안녕하세요. 똑똑한 쇼핑으로 여러분을 안내할 쇼핑 꿀팁입니다. 아기를 키우면서 가장 많이 하는 일 중 하나가 분유 타기죠. 밤낮으로 정확한 온도와 양을 맞춰 빠르게 분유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때 분유 제조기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분유 제조기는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아기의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제품이기도 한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정확한 온도 유지, 균일한 혼합, 위생적인 관리 등 분유 제조에 필요한 모든 과정을 자동화해주는 분유 제조기 인기 제품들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베이비브레짜 포뮬러 프로 어드밴스드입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호환성으로 다양한 브랜드와 호환되어 각 분유별 세팅 번호를 입력하기만 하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분유를 바꾸더라도 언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나선형 모양의 와류형으로 기포와 거품 발생을 최소화하고 공기 흡입을 억제해 배앓이를 방지할 수 있고 7초 만에 자동으로 정확한 조유 농도를 구현해 쉽고 빠르게 조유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설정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온수 대기 시스템으로 밤에도 기다릴 필요 없이 따뜻한 분유를 조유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용했던 세팅을 자동으로 기억해 다시 설정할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젖병 용량에 맞춰 4단계의 받침대를 조절하여 높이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분유량이 달라져도 문제없고 필요에 따라 물만 따로 출수해 사용하거나 3단계의 물 온도 설정과 30ml의 물 용량 조절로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위생적인 사용을 위해 사회 분유 추출 시 세척 알림 점등이 표시되고 모든 부품을 쉽게 탈부착할 수 있어 세척도 용이한 제품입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브라비 플러스 자동 분유 제조기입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사용의 간편함으로 원터치 버튼 하나로 모든 것을 조작할 수 있고 급속 히팅 기능으로 설정 온도에 빠르게 도달해 바로 조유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여기에 국내 최초 직수형 가열 시스템으로 내부에 물 저장고가 없어 세균 번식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내구성이 강하고 유해 물질이 나오지 않는 트라이탄 소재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분유 노즐 커터와 와류 설계로 분유 뭉침과 분유 거품을 최소화하였고 물 용량을 10ml의 단위로 온도를 1도 단위로 조절해 분유 농도를 최적으로 맞출 수 있어 예민한 아기들에게 사용하기 좋습니다. 여러 가지 스마트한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데 브라비 전용 어플을 이용해 분유 농도 자동 세팅, 원격 조유 등을 설정할 수 있고 클린 기능을 통해 고온 내부 세척이 가능하며 오토 메모리 기능으로 모든 설정 값이 그대로 유지되어 편리합니다. 어린이 안전 잠금 장치를 포함해 총 18가지 안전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다수의 안전 인증을 받아 안전성이 입증되었으며 모든 부속품을 쉽게 분리하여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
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리하스 자동 분유 제조기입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위생적인 소재로 연마제 제거까지 완료된 스테인리스 히팅 직수관과 물과 분유가 닿는 모든 부분에 안전한 트라이탄 소재를 사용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3시간 이후 사용할 경우 노즐에 남아있던 물이 배출되는 클리어 시스템으로 항상 깨끗하고 안전하게 조유할 수 있고 분리 설계와 넉넉한 사이즈로 세척이 간편합니다. 오작동을 방지하는 18가지의 all safety 안심 센서와 식품의약품 안전처를 통해 품질 및 안정성까지 검증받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원터치 한 번이면 7초 만에 조유가 가능해 편리하고 국내외 각종 브랜드와 단계별 분유가 잘 호환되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허받은 진공 밀폐 분유통으로 분유의 양은 정확하면서도 오래 보관해도 변질될 걱정 없고 최적의 분유통 회전수를 적용해 뭉침없이 조유할 수 있습니다. 1.6리터의 대용량 물탱크로 하루 종일 사용해도 부족함이 없고 10ml 단위로 조유량을 조절해 아기 몸무게, 개월수에 따라 분유량이 달라져도 쉽게 맞출 수 있으며 온도를 5도 단위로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한 제품입니다. 지금까지 분유 제조기 3종을 만나보았는데요. 오늘의 리뷰를 통해 여러분의 상황에 필요에 맞는 제품 선택하셔서 아기와 부모 모두 편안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